안녕하세요. 감성편지의 김다원입니다. 아기가 배밀이를 하는 것만 봐도 신기했습니다. 엉덩이를 들썩거리더니 일어섰습니다. 벽을 잡고 걸을 땐 박수를 쳤습니다. 수없이 넘어지더니 어느 날 오리같이 뒤뚱거리며 뛰었습니다. 그동안 까맣게 잊었습니다. 걷기 위해서는 넘어지는 연습이 먼저라는 것을요. 예술인 등록을 컴퓨터로 하다가 좌절했습니다. 앞으로 기계와 공존하는 일이 더 많아질 텐데 한숨이 나왔습니다. 머리를 식히려고 시집을 들었습니다. 넘어지면 넘어지는 대로 넘어지고 넘어지지 않으려고 하지 말랍니다. 정호승 시인의 시집 나는희망을거절한다 에서 찾았습니다. 넘어지는법 정호승. 넘어지면 넘어지는 대로 넘어져라. 결코 넘어지지 않으려고 하지 마라. 굳이 뒤돌아보지 말고 넘어지더라도 그 누구의 가슴에는 넘어지지 마라. 오로지 자기의 슬픈 가슴에 넘어져라. 하늘이 보이면 하늘을 보고 구름이 보이면 구름의 길을 따라 흘러가라. 땅에 손을 짚으면 땅이 되고 물에 발을 짚으면 그대로 물이 되라. 넘어지는 것이 일어서는 것이 될 때까지. 누가 손을 내밀어도 선뜻 잡지 말고 아침 이슬에 빛나는 풀잎의 긴 손을 잡아라.
많이 넘어지며 오셨지요? 이젠 아이들이 넘어질 때 조바심하지 않습니다. 넘어져야 일어서는 법을 아니까요. 그래도 가슴은 아픕니다. 고맙습니다. 토요일에 뵙겠습니다.